김건희 특검팀에서 불행한 일이 있었습니다.
네.
특검 조사를 받던 분이 돌아가셨는데 이 문제는 어떻게 보셨나요?
기본적으로 이 분이 돌아가시게 될 때 그 심적 압박감 이런 걸 어떻게 감히 또 헤아릴 수 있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특검이 얘기한 대로 정말 강압 수사가 있었다면, 그리고 국민의힘이 이야기하는 대로 위법 불법 수사가 있었다면 그거는 봐야 되겠죠.
예, 예. 예. 예, 예.
그렇지만 그것이 이 수사 자체에 제동을 걸거나 막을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위법 수사다, 불법 수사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야간 수사에 대해서도 문제 제기를 하는데 야간 수사가 불법이 아닙니다.
예.
국민의힘에서도 고인의 죽음을 너무 정쟁의 수단으로 삼는 것은 저는 역풍이 불 여지도 있다고 생각하고, 유서와 관련해서는 필적 감정까지 된다라는 부분을 봤을 땐 어쨌든 경찰로서는 뭔가 들여다볼 여지가 있다고 판단은 한 것 같아요.
음.
이런 부분과 관련해서 그냥 수사 그리고 드라이하게 해야지 너무 정쟁의 수단으로 삼는 거는 좀 온당하진 않다라는 생각입니다.
지금 상황이 조금 이상하니까 국민들께서 보시기에 납득하기 어려운 거죠.
음. 네. 음.
처음에 사체를 발견했을 때 타살 혐의점이 없다라고 발표를 했었거든요.
음. 음음.
그런데 굳이 유족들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부검을 하겠다라고 하고, 그리고 유서 같은 경우에는 필적 감정을 만약에 한다라고 해도 그러면 사본이라도 유족에게 줘야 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네.
이런 의혹들이 터지다 보니까 오히려 저희 국민의힘에서 이 특검에 대해서 특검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에 좀 힘이 실리는 것이 아닌가. 저희 국민의힘에서 정쟁을 하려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여기에 대해서는 진상규명이 필요하다는 겁니다.